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마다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핫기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탓을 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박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타 암미엘의 딸파수아의 소생이요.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벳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고보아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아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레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아요, 그의 아들은 문하세요 그의 아들은 아모니요, 그의 아들은 요시아이며. 요시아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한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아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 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살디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쌀과 여가메와 호사마와 느다해요 부다야의 아들들은 수룹바벨과 시무이요 수룹바벨의 아들은 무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메제슬로믹과또 하수바와 오엘과 베레갸와 하사대와 유사펫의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다와 여사예요또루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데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합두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하랴와 사반 여섯 사람이요. 느하랴의 아들은 에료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에료에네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학굽과 요한안과 들라야와 아안 일곱 사람이더라.